오늘은 우리 아침 뉴스 읽어주는 우리 앵커님 모셨는데 오늘 저녁에 재미난 얘기를 해준다고 해서 오늘 모셨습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아침 뉴스 진행하고 있는 김유진 아나운서라고 합니다.
네.
반갑습니다. 일단 저의 썰을 풀어보면요. 저희 아버지께서 주식을 참 열심히 하셨습니다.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중3학년 때까지가 특히 피크였던 것 같습니다. 그때 아버지께서 두산 에너빌리티 중공업이었습니다. 그 두산 중공업을 너무 좋아하셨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매수를 하셨었는데요. 근데 제가 한 성인이 될 때까지 제가 그걸 가지고 있었어요. 오랫동안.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요. 그게 나중에 유상증자까지 가면서 진짜 막 몇만 원짜리가 몇천 원까지 가는 걸 제가 봤었거든요. 그리고 아무리 이제 주식에 관심이 많은 저희 아버지일지라도 이 사야 하는 타이밍을 잘 잡지 못하셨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때 주식을 주주들이 보통 주식을 살 때 고점에서 많이 사잖아요. 좀 정확한 괜찮은 가격에서 사는 게 아니라요. 왜 항상 고점에서 개미들이 살까요?
그건 왜 그러냐면 이 앞에서 올라가는 걸 많이 봤잖아요.
네.
주식을 누군가 올려서 팔아먹는 거예요. 그 팔아먹는 걸 이해하면 올릴 때는 대주주가 안 팔아요. 계속 이쁜 그림만 그린다고요.
음, 음,
그리고 믿음이 오는 거죠. 아, 저 주식은 조정 안 하고 계속 가. 그래서 이번 장에서도 주도주를 잘 잡으면 조정 조금밖에 안 할 거예요. 오늘 조정 많이 했지만 주도주가 중요한 걸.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때가 되면 팔아요. 팔아서 주가가 많이 망가지잖아요. 개인 투자가 언제 사냐.
네.
여기서 반등 나와서 여기 편안한 자리, 노랑 자리.
네.
여기서 이제 또 간다고 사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때도 부자아빠가 많이 주의를 시켰는데 말을 안 듣죠. 좀 ELS 상품도 만들어 팔고 하여튼.
맞습니다.
그래서 이게 14만 원에서 저게 빠졌어, 저게.
<laughs> 맞아요. 2,000원까지 떨어지더라고요.
그래.
이게 전 너무 놀랐어요, 그때.
그러니까 이게 주가라는 거는 개미들이 인기 있었던 주도주는 빠지면 오래오래 빠진다는 거. OCI도 보면은 OCI는 조금 더 갔네. 그래가지고 개인들이 엄청 좋아했죠.
음.
거기가 50만 원 돈이죠.
네, 최고가가 52만 2,090원이네요.
근데 여기 2000년 3월에 여기 얼마냐면 여기가 2만 원 돈이에요.
네,
50만 원, 2만 원. 그래서 상투 쳤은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? 연구하지 말고 도망가야 돼요.
도망가야 된다.
그러니까 개인 투자가는 어디서 좋아하냐? 요런 데서 좋아해요. 싸다고.
음,
그래서 사람들은 물리면은 못 팔잖아. 요새 소위 주도주라고 하던 것들 조정 올 거예요. 여름에 조정을 해야 해요. 왜냐하면 펀드 매니저도 비서가잖아요. 그죠? <laughs> 비서가면 장이 좀 시들해요. 그래서 주도주들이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신용 많은 것들 있잖아. 50만 원 돈 산 엄마가 아직까지 못 팔고 있어요. 우리 동네 엄마.
어,
보면 여기 50만 원대 사가지고요. 여기도 똑같죠. 많이 갔다가 딱 눌러주면 또 간다고 사는 자리죠.
네, 그,
주도주는 올라갈 때는 좋은 종목이지만 상투 치면 정말 나쁜 주식이고 개인 투자가 돈을 다 뺏어가는 거야.
음, 음,
개인 투자가들은 손절 10% 이상 빠지면 이게 추세를 그어보고 추세가 꺾였다 그러면 빨리 뛰어나와야 된다는 거. 오늘 이 방송 보시는 분들도 그거 하시고요.
그래서 이어서요, 저희 일반 투자자들이 아무래도 이렇게 고점에서 잘못 사는 경우들이 많잖아요. 그러면 그런 위험성에 대해서 많이 얘기해 주셨을 것 같아요. 그동안 개인 투자자들에게. 투자자들이 그런 얘기를 좀 듣나요?
안 됐지?
안 들어요.
지금 아까 그 얘기했던 자기가 사고 싶은 자리가 이거잖아요.
네.
이 자리에서 딱 걸리면은 아무리 내가 이제 추세가 망가지니 팔아야 된다 그래도 절대 여기서 안 팝니다. 그리고 구독 취소하고 기어나가지. 에코프로 좋아하는 애들 내가 조정받는다고 23년 7월 26일 날 고점 쳤으니 이제 다 팔고 톡 가라니까 구독 취소한 애들 많아. 그럼 지금 어떻게 됐어? 지금 개박살 났잖아.
정신 차려 한번 봐야죠.
주도주에 물리면 정신줄이 나가는 거거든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 생각을 버려야 돼요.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개미들이 실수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거. 우리가 하는 일은 그거잖아요. 지금 주도주 이제 센 것들이 나왔잖아요. 그러면은 급등주들이 나올 거거든요. 그럼 급등주를 잡으러 갈 때 차트를 보면은 골짜기에서 사야 돼요.
골짜구니요.
내가 오늘 그 급등주를 좀 몇 개 넣어놨는데 하나만 보여줄까? 조금만 보여주려고. 이게 우리가 다 잡아먹은 거거든. 딱 이 골짜구니에서 쭉 나오죠. 골짜구니에서 쭉 나오죠. 그러면 이 상한가 잡으려면 어디로 가요? 상한가 잡으러 어디로 가야 돼? 골짜구니로 가야 돼.
골짜구니로.
골짜기 기법 이런 걸 공부하셔야 돼요. 이거 여기도 상한가 나오잖아요. 골짜구니죠. 여기도 골짜구니. 그러니까 상한가는 골짜구니에서 모양 없이 딱 나가는 거야. 그러니까 부자아빠는 여기서 식구들을 다 잡아줘가지고 상한가 이거를 여기서 다 팔고 나온 계좌가 88TV에가 치면 나와요. 대림 BNC 계좌 치면은 딱 나옵니다. 한국에서 계좌를 공개하는 데는 부자아빠 클럽밖에 없어요. 그래서 오늘 또 재미있는 얘기 했는데
댓글이 또 재밌네요.
왜?
<laughs> 고기 잡으러 골짜구니로 가는 게 아니라 아빠 곁으로 가야 된다고 하시네요.
아빠 곁에 올라오면 한 5년 정도 아빠 강의를 듣고 여기 채팅창에 자주 눈도장을 찍어야 돼. 한 10년간 눈도장 찍은 게 우리 홍이사 아니야, 홍이사.
진짜요?
2010년도부터 11년도부터 열심히 따라가기 시작했어요.
제가 주식을 최근에 또 산 게 있습니다. 종목이 있는데 잘못 산 것 같아요. 제가 산 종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마이크로 컨텍솔이라는 아이를 샀어요. 근데 이거를 봤는데 이렇게 지금 고점까지 올라가 있거든요.
이제 전고점 돌파해서 괜찮은 것 같은데, 근데 여기 한 종목에 몰빵 치면 안 돼요.
네.
왜냐면 지금 주도를 이루고 있는 섹터가 코스닥에 있는 거나 그런 종목이 아니, 중소기업이 아니라 큰 종목이잖아요.
큰 종목이요.
그러니까 뭐 KB금융이라든지 또 뭐 삼성화재라든지 또 하나금융지주라든지 또 그렇게 큰 종목들이 가는데 이런 종목에 몰빵 치면 안 되고 사더라도 한 20% 정도?
금융.
그리고 나머지 한 네 종목은 거래소에 정말 그 각광받는 종목들 그런 거 사는 게 좋을 것 같고.
네.
테슬라가 주도주였잖아.
네네.
초입에 보면 한번 지게 흔들지. 여기 봐. 여기 코로나 때야. 이런 모습이 주도주가 또 나올 거예요. 여러분 그냥 안 갑니다. 초입에서 되게 펴집니다. 근데 이게 보면 가격이 얼마냐면 주도주는 바닥이 고점 돌파할 때가 24불.
24.
그럼 마이크로 콘택트는 지금 이 전고점 돌파하는 자리니까 이런 자리가 될 수 있어요.
정말요?
네, 이런 자리가 됐으니까. 그렇지만 주도 섹터는 아니다.
그러면 그렇다면 비중을 많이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데서 테슬라를 사야지 이렇게 새롭게 안 써먹은, 제일 중요한 거 안 써먹은 거.
네.
써먹었니 안 써먹었니. 그러니까 주식은 쌀 때 사서 세력이 비싸게 만들어 파는 게임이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알아봐 주시고요. 자, 그러면 현대건설도 보면 어때요? 저기 24,000원 여기서 추천했잖아요. 여기서 내가 공개 추천했던 건데 지금은 지쳤죠. 신용도 많죠. 그럼 지금이 아니라 한 번쯤 배터리 받으면, 이 주식도 배터리가 들어와요. 들어오면 그때 여러분이 또 보셔야 되겠죠. 그래서 이런 주도주들이 보면 거래소의 종목들이다. 그리고 중요한 거는 거래대금을 봐야 돼요. 거래량도 보고 거래대금을 봐서 이게 기관과 외국인들, 아까 우리가 블룸버그에서 외국인들의 그 매매 상태를 봤죠.
음, 네.
주가는 가격이 상승되면은 가격 쇠뇌 구간이라는 게 있어요. 가격을 인정받기 위해서 옆으로 좀 쓰죠. 그 다음 마지막 국면에 살짝 빠져요. 그래서 이동평균선에 뽀뽀를 하잖아요. 그죠? 이동 뽀뽀로 지금 오고 있네요. 그죠? 좀 더 빠질지 여기서 멈출지는 몰라요. 예측할 필요 없어요. 그러나 월봉으로 보면 신고가를 냈다는 거는 믿어야 돼. 일단의 세력이 들어와서 좌측편의 매물을 다 서줬다.
신고가요.
그건 믿어야지. 그 믿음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. 22년에 60억이었는데 지금 100억 넘었어. 이거 부자아빠 거예요. 부자아빠 계좌 중에 하나예요. 그러면 여러분이 잘 참은 23년 여기 어려울 때 잘 참은 분들은 이번에 6개월 동안 수익이 팍팍 올라갈 거야. 그 다음에 종목들도 보면은 한화 에어로 같은 거 수익 많이 났죠. 600%, 두산우무 368%.
수고 많으셨습니다.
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다시 좋은 그 개미들, 개인 투자가들의 이야기들을 또 가져오셔서 좋은 얘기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바이바이.
감사합니다.